안녕하세요. 굿닥터에서 박시온 역을 맡은 주원입니다. 예.
이봐요. 파란불이에요.
네, 사실 배우라면 누구나 맡아보고 싶은 그런 정말 독특한 캐릭터인데요. 이게 천호진 선생님께서도 저한테 이런 역할은 정말 평생 맡아보기 힘든 역할이다. 예. 정말 욕심이 가는 역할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가장 의지가 되는 한 부분은 감독님 때문이었고요. 예. 너무 오작교 형제들을 통해서 믿음을 갖고 있고 제가 <laughs> 예, 감독님을 너무 믿고 있고 이 역할 가장 어려운 부분은 기존에 어떤 우리나라에 많이 비춰졌던 자폐증, 자폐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현준이 형이 했던 기봉이도 있고, 예, 그런 좀 그러니까 자폐증 환자들 분들도 증상이 정말 다 달라요. 근데 우리나라의 어떤 시청자분들이나 대중분들이 아는 이미지는 그렇게 기봉이나 이런 거에 딱 박혀 있거든요. 예, 저 역시나 처음에 대본을 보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근데 의사고 생명을 다루는 의사기 때문에 그렇게 심한 증상이면 안 되고, 또 어떤 드라마의 특성상 또 너무 정상인처럼 하면 안 되고, 근데 실제로 저희가 촬영 전에 어떤 자폐증을 가진 어떤 발달장애 분을 만났었는데 절 보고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주원 씨세요? 이렇게. 네, 이 말투 정말 일반적인 사람처럼 저를 똑바로 보고 안녕하세요, 네, 주원 씨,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셨었거든요. 저한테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고, 그래서 참 어떤 선을 딱 맞추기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촬영하면서 감독님들과 여러분들의 말을 들으면서 잘 조율해서 찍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굿 닥터 화이팅!